가난하지만 서로를 사랑하는 네 자매가 있습니다. 꿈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고 각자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아이들. 하지만 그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는 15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의 마음을 울립니다. 오늘은 루이자 메이 올콧의 고전 작은 아씨들을 통해 성장, 가족, 그리고 인생의 아름다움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이야기는 남북전쟁 시대 미국의 한 가난한 가정에서 시작됩니다. 마치 가의 네 자매, 현명하고 책임감 있는 맏이 메그, 반항심 많고 작가를 꿈꾸는 조, 내성적이고 음악을 사랑하는 베스, 그리고 사랑받고 싶어하는 막내 에이미. 이들은 전쟁에 나간 아버지를 기다리며 어머니 마미와 함께 소박하지만 따뜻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들은 부유하진 않지만 마음만큼은 누구보다 넉넉한 아이들이죠. 특히 자신들이 먹으려던 아침 식사를 가난한 이웃에게 나눠주는 모습은 어린 마음속에 나눔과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줍니다. 작은 아씨들의 진짜 매력은 서로 너무도 다른 자매들 간의 갈등과 화해, 질투와 용서, 그리고 각자의 성장을 섬세하고도 사실적으로 그려냈다는 데에 있습니다. 조는 여자로서 살아가야 했던 시대의 한계를 거부합니다. 여성에게 기대되는 조용하고 얌전한 모습보다는 자신만의 목소리로 살아가고자 했죠. 그녀의 분노, 슬픔, 열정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강렬하게 다가옵니다. 반면 에이미는 사랑받고 싶은 아이입니다. 예술을 사랑하고 우아함을 추구하며 누군가의 인정을 받고 싶어하죠. 그 모습이 우리 자신을 비추는 거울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 책은 단순히 성장 소설이 아닙니다. 사랑과 이별, 상실과 선택, 용서와 희망이 담긴 아주 진한 삶의 이야기입니다. 조는 결국 꿈을 따라 집을 떠나고 베스는 병으로 삶을 마감합니다. 메그는 가정을 꾸리고 에이미는 뜻밖의 사랑과 함께 성장하죠. 가장 인상적인 장면 중 하나는 조가 처음으로 자신의 글이 출판되어 손에 들고 울먹이는 장면입니다. 이게 내 이야기야. 그건 단지 소설이 아닌 한 여성이 세상과 맞서 쓴 자기 존재의 선언이기도 하죠. 작은 아씨들은 1800년대의 고전이지만 지금의 우리에게도 이렇게 속삭입니다. 가난해도 괜찮아. 사랑하고 나누고 꿈꾸는 마음이 있다면 너는 이미 충분히 아름다워. 이 책은 우리가 잊고 있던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의 따뜻한 울타리, 나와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용기, 그리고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의 눈부신 의미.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남기고 싶습니다. 조가 말했죠. 나는 세상을 더 좋게 만들고 싶어. 그리고 글을 쓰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어 보여. 당신에게도 글이든 말이든 행동이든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들 재능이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 모두 조처럼, 메그처럼, 베스처럼, 에이미처럼 자기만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작은 아씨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명작의 시작입니다.